외식을 하지 않아도 입맛 따라 취향 따라 음식을 내 마음대로 골라 즐기는 이색 서비스가 주목을 받고 있으니 바로 만찬 요리 배달 사업. 전화 한 통이면 건강하고 푸짐한 스무 가지 음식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good! 창업주는 지역 독점권을 받아 적극적으로 일할 수 있는 매력 만점 창업 아이템 만찬 요리 배달 사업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수연입니다. 이 바쁜 맞벌이 가정이나 싱글족, 그리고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은 완제품 요리나 도시락 배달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전화 한 통이면 이 집에서 먹기 까다로운 음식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배달 사업의 새로운 트렌드, 만찬 요리 배달 사업, 지금 저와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사업의 힌트가요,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하거든요. 여기는 지금 아파트인데 어떤 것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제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사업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한 가정집을 찾았는데요. 그런데 뭔가를 애타게 기다리는 가족들.
어, 이상하단 말이죠. 상 다 차리셨는데 누구 기다리시는 분이라도 있어요?
택배 아저씨 기다리고 있어요.
에잉, 택배를요?
가정으로 요리를 배달해주는 만찬 요리 배달 사업. 외식으로 즐기던 스무 가지 요리를 전화 한 통으로 손쉽게 골라 먹을 수 있는 신개념 배달 사업입니다. 이곳이 사업을 기획한 본사. 언제나 터놓고 의견을 나눌 수 있도록 회사의 문턱을 낮췄는데요. 때마침 사업을 진행 중인 지사장과 기획팀의 회의가 한창이었습니다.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잠시만요. 네, <laughs> 지금 두 분이 회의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무슨 얘기 나누고 계셨어요?
아, 제가 강동구에서 만찬 요리 배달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해보니까 소비자들 반응이 어떤지 이런 점은 개선해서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본사 담당자들도 오픈 마인드로 너무 잘해주시고요. 또 저희들의 이런 의견을 반영해서 일하기 좋게 개선해 주시니까 가끔씩 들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회의하고 있어요.
만찬 요리 배달 사업 본사에 왔습니다. 본사에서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찬 요리 이 배달 사업, 자, 이 배달의 참 새로운 트렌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떻게 기획하게 되셨나요?
온 식구가 모여서 불고기, 갈비, 오리, 족발 등 각자가 먹고 싶은 대로 이십여 가지 중 다섯 가지를 골라서 시켜 먹을 수 있는 재미를 착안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이 사업에 차별화된 이 다른 점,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십 가지 메뉴 중 다섯 가지 골라 먹는 배달은 국내 최초입니다. 바쁜 직장인들이나 야외 외식, 캠핑 등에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소포장 공급되고 있고 전 제품을 자체 생산하여 물류 유통까지 직공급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트렌드에 맞춘 색다른 배달 사업에 관심 집중! 창업 상담이 끊이지 않는다는데요.
이 만찬 요리 배달 사업 지금 시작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주위 친구들 소개로 제품을 접하게 됐는데요. 이용해 보니까 편하고 품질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관심 갖게 됐고요. 또 제가 주문할 때 연락하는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처럼 초보자들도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다고 해서 결심하게 됐어요.
한편 이제나 저제나 음식이 오기만 기다리는 아이들.
야, 왔다!
기다리던 택배가 도착하고 상자를 열어보니 각종 요리들이 한가득. 이름부터 럭셔리한 상황 불고기부터 아이들이 좋아하는 돈가스, 소시지, 흑마늘 족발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손이 많이 가는 만찬 요리지만 조리는 초간단. 완제품을 배달해주기 때문에 번거로운 조리 없이 태우거나 익히기만 하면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스무 가지 메뉴를 입맛 따라 골라 먹을 수 있으니 이게 바로 배달판 뷔페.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시지, 불고기, 돈가스부터 어른들의 단골 메뉴, 족발, 오리고기 등 다양한 음식을 저렴하고 간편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얘들아, 고기 나왔다.
힘들이지 않고 차린 푸짐한 만찬. 모든 제품을 해썹 인증을 받은 공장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것도 장점. 가족 건강이 최우선인 깐깐한 주부들도 맛과 품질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쫄깃하고 달콤달콤해요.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제일 좋아요.
이렇게 배달해서 드셔보시니까요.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가격도 일단 부담 없고요. 예, 그리고 질적인 부분에서 소고기, 돼지고기, 소세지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로만 이렇게 선호해서 골라서 먹을 수 있어서 이게 아주 좋아요.
네.
예, 다음에 또 시켜 먹어야겠어요. 예.
먹고 또 먹고 끊이지 않는 젓가락질. 밥 반찬에서 술안주, 손이 많이 가는 잔치 요리까지 요것저것 골라 먹을 수 있어 일 년 내내 주문이 쭉. 게다가 우리 어린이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이 신속 배달이 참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배달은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강동구에 사는데 이 지역에 독점권을 가지고 있어요. 위치상으로 쉽게 커버할 수 있는 지역이라 직접 배달도 하기도 하고 공장에서 주문처로 직배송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배송에 대한 부담이 없이 수월하게 일을 하게 되었어요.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미술학원. 음식을 파는 식당도 급식을 하는 학교도 아닌데 여기는 무슨 일일까요?
아니요, 미술학원에 오셨어요. 여기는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네. 네, 주문이 들어와서 방문했어요.
가정집은 물론이요, 다양한 판매처에서 야유회 도시락이나 명절 선물용으로 들어오는 주문도 쏠쏠합니다.
사실 말이죠. 아이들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할 때 뭐 다른 용도도 많을 텐데요. 이 만찬 요리를 준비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학부모님들은 아이들 먹는 음식에 굉장히 예민하세요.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제품들은 해썹 인증을 받은 건강한 음식들이라 아이들에게 안심하고 먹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메뉴도 스무 가지로 다양해서 다양하게 골라 먹을 수 있고 상황버섯 같은 웰빙 메뉴들도 있어서 명절 때 선물용으로도 주문을 자주 하는데 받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휴대폰만 있으면 어디서든 사업 오케이!
네, 대리점주님. 네, 주문 받으셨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물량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장소 불문, 자유로운 시간 활용 또한 경쟁력입니다.
야, 제가 지금 통화하는 거를 잠깐 들었거든요.
네.
근데 통화하시면서 대리주님한테 얘기를 하시는데 지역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봐요.
네. 제가 강동구에 사는데 이 지역에 독점권을 가지고 있어요. 위치상으로 쉽게 커버할 수 있는 지역이라 직접 배달도 하고 또 공장에서 주문처로 이렇게 직배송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배송에 대한 부담감이 없이 수월하게 일을 하고 있어요.
내 동네에서 사업을 하는 만찬 요리 배달 사업. 창업주의 발이 닿지 않는 곳이 없으니 이번엔 의류 매장입니다.
저번에 주문하셨던 거 반응이 어땠어요?
상황버섯 등고기 그거 맛있다고 우리 남편이 또 해달라 하더라고. 갈비탕은 하나씩 꺼내서 먹고 이번엔 애들이 좋아하는 떡갈비랑 이번에 계모임 있거든. 계모임 때 먹을 불고기랑 수육 좀 주문하려고.
외식으로 먹던 특별한 음식을 저렴하고 다양하게 맛볼 수 있어 기존 고객들의 만족도가 큰 만찬 요리.
어우, 싸다. 다 비싼 재료들인데.
결국 주문에 돌입한 우리 주부님, 스무 가지 요리 중 뭘 먹을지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니요, 잠시만요. 옷 사러 오셨다가 세상에 요리를 주문하셨어요.
예.
아니, 어떻게 얘기 들으셨어요?
이런 걸 있다는 걸 처음 알았는데 주부들이 원하는 딱 그런 것 같아요. 저같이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때마다 끼니 챙기는데 스트레스인데 잘 해결될 것 같아서 주문했어요.
야, 이 만찬 요리 배달 사업 하시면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매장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고 사업을 해본 경험이 없어도 힘들지 않고 할 수 있는 사업이에요. 특히 지역 독점권이 주어지기 때문에 내 동네에서 사업을 할 수 있고 시간 활용이 자유로워서 살림을 하면서 사업도 가능하니까 저 같은 주부님들이나 투잡을 원하는 분들도 하기 좋은 사업이에요. 제가 직접 해본 결과 장점이 많은 사업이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도전해보세요.
네, 예비 창업자분들이 굉장히 지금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요. 본사에서는 어떻게 지원을 해주시나요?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신메뉴들을 지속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총 창업 비용은 초도 물품 포함하여 사백구십만 원이고 호프, 포장마차, 식당 등 이십 군데 위탁점을 개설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위탁 판매점 사업을 할 때 있어서 우선 생각해야 될 부분은 위탁 판매점이 위치하고 있는 상권을 꼼꼼히 체크해야만 합니다. 상권이 얼만큼 큰가, 또한 얼만큼 활성화되고 있는가를 체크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는 이 그 상권 안에 동종업체나 경쟁업체가 어느 정도 있는지도 체크해야만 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어, 이 위탁 판매점이 얼마만큼 내방 고객이 많은가를 자세히 살펴본 후에 입점할 것인가 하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아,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 이 본사의 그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과 같이 라이프 사이클이 짧을 때에는 이 상품의 주기가, 아, 단명할 수 있으므로 이 본사가 얼마만큼 신상품 개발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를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맛과 품질을 선보이는 만찬요리 배달 사업. 다양한 소비자들을 만족시키는 메뉴와 편리한 배달 서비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좋은 제품과 다양한 판매처를 넓혀가면서 내 사업을 키워나가는 재미, 만찬요리 배달 사업으로 경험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만찬 요리 배달 사업 어떻게 보셨나요? 다양한 고객층을 만족시키는 신개념 배달 아이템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파는 사람도 먹는 사람도 만족하는 건강한 창업, 여러분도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